와, 진짜 날씨 좋다. 강원도 맞네. 살아있네. 좋지.
Rising up like phoenixes, been tired of pushed down the ground.
동해 속초인데 일출을 보기 위해서 카메라를 한번 켜봤어요. 오늘은 12월 31일이고 내일 동해 쪽으로 가서 일출을 볼 겁니다. 일로 집어넣으면 되는데. 바로 가? 아, 그래? 무슨 일이야? 일출 정말 잘 보일 것 같아. 아니, 한 마리의 사슴 거기 기다려. 계속 거라. 와, 와, 순두부. 이지.
진짜 단일 메뉴여가지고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 대접에 순두부만 담겨서 나오는데 9,000원 너무 비싸. 한 5,000원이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속초하면 중앙시장의 명물 닭강정을 먹으러. 네, 좋지.
춥다.
닭강정 어디 있어요? 안에.
먹어봐, 천천히.
어. 응? 달다. 콩빵, 꽈배기. 뭐 먹을까? 돌빵문어 여기 있네. 이거 하나 먹을까?
어. 반반 먹을까, 반반?
감사합니다.
네. 한번 먹어볼까?
어.
먹었어?
맛있다. 아, 저 있다. 자, 속초 중앙시장의 명물. 와, 사람 기다리는 거. 야, 내가 줄 설게, 내가 줄 설게. 제일 잘 나는 게 뭐예요? 18,000원. 닭강정 하나 사기 이래 어렵나? 어. 만석 닭강정이 딴 데 있었는데 새로 옮겼는가 봐. 깔끔해졌네. 옛날에는 이런 스타일이 아니었는데 하얀색 위생복 입고 깔끔하게. 와, 공장처럼 막 다다다다다 나온다. 고마.
감사합니다. 아까 진짜
일로와. 여기 오면 전병을 먹어야 된다. 강원도 전병이 유명합니다.
요거는 얼마인데? 안에 김치고요. 보드 하나 드릴까요?
맛있어? 대추?
진짜 먹을 거 많긴 많다 여기. 어?
ASMR이야?
이빨이 너무 붙어.
달달하네요. 아, 동해 망상해수욕장 일출을 보러 가는 중입니다. 날씨가 너무 춥네요. 에이, 붉은 거 다 올라왔다. 이씨, 절대 아니다.
빨리 우리.
와, 차 봐라. 와, 사람 진짜 많다. 2020년도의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해를 보면서 오늘 같이 이렇게 크고 붉고 아주 거대한 해는 처음 본 것 같아요. 2020년도의 미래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 태양 같은 미래만 있기를 바라면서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